아, 정말 집어를 개 못 준다더니 정말 켄타우로스도 하던지 끝까지 4시대까지 땡겨먹은 건 미솔로지에서도 안 하던데. 근데 이거 벽 뚫기에는 한참 걸리지 않나 이거. <laughs> 정말 <laughs> 이게 뭔 조합이야. <laughs> 개어이없네 진짜. 이게 중세의 세라핌. 이게 AG2에서는 흥하면은 한 번씩 몽골이 저런 거 있긴 있었던 것 같은데 사실 그것도 요즘 옛말이긴 해서 잘 안 보이긴 하거든요. 와, 그냥 밟아. 아니 무슨 뭐야 이거. 벽 때리고 있어서 수도교. 근데 너무 많아가지고 공사 숫자를 아득히 뛰어넘어요. 창공사 숫자를. <laughs> 아이고 이게 무슨 칸의 사냥꾼 범위 오라를 일단 계속 받긴 받으면서 사오를. 와, 그냥 뭐, 아니 어떻게 이게 무지성으로 지나가는 게 이게 게임이 되냐 이게. 와, 되네요 이게.